오늘은 장례 일 일차의 유가족분들이 알아두셔야 하는 장례 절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장례 일 일차에 진행되는 순서에는 장례식장 이송, 수시, 고인 안치, 빈소 설치, 부고 그리고 상심 및 제사상 준비가 있습니다. 먼저 자택 또는 병원 사망 시 상조회사에 연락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상조회사에 장례 접수를 하게 되면 담당 장례지도사가 유가족들에게 연락을 드리고 유가족들이 원하시는 장례식장 빈소 현황을 알아보고 또 예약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운구 이송차를 출동시켜주는데요. 유가족들은 이 운구 이송차가 도착하기 전에 병원 입원실 정리와 병원비 정산을 하셔야지 사망진단서가 발급됩니다. 참고로 사망진단서 발급까지 한 시간 이상 소요가 되므로 조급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운구 이송차가 도착을 하게 되면 운구 이송 기사가 고인을 모시는 운구 카트를 준비해서 임종 장소, 병원 입원실 등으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고인을 모시고 장례식장으로 출발을 하는데요. 유가족 일에서 이 분 정도 같이 탑승해서 이동은 가능하나 불편한 점이 있다 보니 고인만 이동을 경우가 많고 유가족들은 승용차로 이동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고인이 장례식장에 도착하게 되면 장례식장 안치실에서 장례식장 직원들이 고인의 몸을 바르게 펴기 위한 수시 작업을 진행하고 고인을 안치 냉장고에 모십니다. 참고로 수시란 고인의 옷과 몸을 바로하고 시신이 굳어지기 전에 팔과 다리 등을 가지런히 하는 것을 수시라 합니다. 유가족들이 원하시는 평수의 빈소를 선택하고 장례식장 측과 임대차 계약과 화장 예약 등을 진행합니다. 만약 상조회사를 이용할 경우 화장 예약은 상조팀장이 해줍니다. 여기서 장례식 임대차 계약이란 안치실 사용료, 수시 비용, 빈소 사용료, 입관실 사용료, 폐기물 처리 비용 등을 계약하는 것을 말합니다. 임대차 계약 후에는 유가족들 빈소로 이동을 해서 식당 담당자와 음식 주문을 하게 됩니다. 첫 음식 주문은 오십 인분 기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밥, 국은 삼십 인분, 오십 인분 단위로 주문이 가능한 장례식장도 있으나 밑반찬들은 킬로수 주문으로 오십 인분 기준입니다. 음식 주문을 했으면 장례식장 매점 측과 또 계약을 하게 되는데요. 매점 측이 취급하는 품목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주류들과 마른 안주, 일회용품, 주방 생활용품 등 정말 많은데 빈소에 입실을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팅이 되어서 들어오는 품목들이기에 매점 용품 영수증에 적힌 수량만 체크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매점 용품은 발인날 반품이 되지만 포장이 되어 있는 용품들은 뜯으면 반품이 안 되는 경우가 많기에 사용하실 때 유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유가족들 상복 준비와 빈소 세팅, 그리고 접객실 세팅까지 이루어집니다. 유가족들 상복을 챙겨드리고 빈소 영정 제단 꽃 장식 상담을 화원 직원이나 상조팀장이랑 진행합니다. 상담은 오 분이면 되지만 설치 시간이 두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제단 꽃 장식 상담을 제일 먼저 상담하는 게 좋습니다. 접객 도우미 투입 후 접객실 세팅이 이루어지는데요. 접객 도우미는 빈소 입실 시간에 따라 접객 도우미를 당일 투입을 하는 경우가 있지만 저녁 시간 이후로 사망 임종 의뢰했을 시에는 접객 도우미는 익일날 투입을 하는 게 좋습니다.
빈소 세팅 완료 시간은 두 시간, 세 시간 정도 소요가 됩니다. 그 다음 초배의식을 진행합니다. 각 종교에 따라 초배의식을 진행을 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기독교식은 위로 예배와 헌화식으로 영정에 인사를 드리고 천주교식도 유교, 불교식과 마찬가지로 초배상 과일상을 올려드린 후 영정에 인사를 드립니다. 초배의식은 제사를 지내거나 하는 개념이 아닌 이제부터 장례식을 시작한다는 의미로 하늘과 땅에 계신 신들에게 인사를 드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위의 절차들을 모두 마무리 후 초배의식 이후로 조문객을 맞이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장례 일 일차의 유가족분들이 알아두셔야 하는 장례 절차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상 장례의 모든 것 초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컨텐츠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